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안녕하세요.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한국최면치유연구소장 김영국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외로울 때 사람을 만나지 마라. 뭔가 이상하죠? 외로우니까 당연히 빨리 사람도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지 내가 외로움을 타지 않는데, 선생님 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인데 어떻게 혼자 있으라 그래요? 그래서 우울증 걸려서 병 걸리면 어떡해요? 더 외로움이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루 종일 저 방구석에서 처박혀 있어야 돼요? 선생님 왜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하세요? 이렇게 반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로 제가 얼마 전에 이 강의에 대한 글을 적었는데 몇몇 분이 직접 전화 왔어요. 선생님 사람 만나지 말라고요? 저 안 그래도 지금 우울증에 걸리고 안 그래도 외로움이 심해가지고 지금 미칠 지경인데, 그래서 지금 정신과에서 약을 먹고 있는데 사람 만나지 말라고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반문을 하는 사람들이 몇 사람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해를 됩니다. 한번 그런데 차분히 한번 잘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어차피 외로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혼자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자는 또 여자가 필요해요. 여자는 또 남자가 필요해요. 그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행복하게 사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는 것이죠. 혼자 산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외롭게 홀로 섬에서 고립된 채로 살아가는 것과 같다. 그래서 당연히 인간은 서로 의지한 채 외롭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저는 이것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 우리는 이 외롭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외롭다라는 것은 인간이 막 내가 외로우니까, 내가 외로움에 잘 빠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옆에 있어야지 내가 외롭지 않는다, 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외롭다라는 정확한 의미는 내가 지금 내 자신을 홀로 딛고 일어서지 못한 나약한 심리 상태에 빠졌다. 내가 나를 홀로 딛고 일어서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인이 된다라는 것은 자립을 의미하잖아요. 우리가 어린아이가 네 발로 결국은 기잖아요. 이거 동물처럼. 그런데 인간이 동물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뭐예요? 결국은 직립보행이고 이 두 발로 서서 일어나는 것이잖아요. 이처럼 이 외로움이라는 것은 내가 내 자신을 홀로 딛고 일어서지 못한 어떤 부족한 심리 상태를 말한다라는 거죠. 즉 내가 자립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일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누군가가 받쳐줄 이런 대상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일어서면 나와 이 사람은 행복하게 지낼 수 있고 살 수 있는데, 내가 일어서지 못한 상태, 이걸 외로움이라 그래요. 내가 이런 상태니까 이 사람한테 자꾸 기대게 되니까 이 사람은 점점 힘들어지고 지치게 되고, 이 사람이 훅 빠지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턱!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결국 외로움이 갖는 심리 상태와 같습니다. 근데 이 외로움이란 거 내가 누군가한테 기대면 엄청나게 그 순간은 행복하고 즐겁고 짜릿하고 위로받고, 아 내가 살아있는 듯한 그런 심장이 뛰는, 아 난 혼자가 아니구나, 그런 외로움에서 잠깐 탈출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영원히 탈출된 게 아니라 이것도 중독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술 먹으면 그때 기분 좋고 술 깨고 나면 짜증이 나는 거와 같잖아요. 음식 먹을 때 엄청나게 음식 먹을 때 와 배부르다 맛있다고 하는데 좀 있으면 배가 아파가지고 짜증 나잖아요. 외로움이라는 것도 결국 그렇습니다. 사람한테 기대가지고 당장은 좋은 달콤한 술처럼 마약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이것은 결국은 중독이기 때문에 이 외로움이 달래지거나 채워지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한테 기대해서 이 외로움이 채워지지 않으면 어떡해요? 이걸로 끝날까요? 아니에요. 이 외로움은 배고픔이에요. 배고프면 어떻게 해요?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로도 안 채워지니까 또 이것도 채우고 이 사람한테도 기대고 또 이 사람한테도 기대고 또 이 사람한테 기대고 이렇게 계속 기대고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외로움을 채우는 게 아니라 누군가한테 자꾸 기대려고 하게 되는데 한 사람한테 기댄다고 해서 채워지는 게 아니라 계속 이 사람한테 집착을 하거나 아니면 이 사람한테 만족하지 못하니까 더 많은 사람을 외로움을 달래는 도구로 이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그러잖아요. 풍요 속의 빈곤, 주변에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난 여전히 외로워요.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외로움은 그렇게 사람을 통해서 무언가를 통해서 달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이제 벗어나고 극복해야 되는 자립의 대상입니다. 내 삶을 온전히 기댈 수 있는 사람, 여러분의 외로움을 완벽하게 달랠 수 있는, 달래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저는 이 세상에 단 누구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걸 해줄 수 있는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야만이 그 외로움이 달래지고 치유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엄마밖에 없어요. 그런데 엄마도 그거 못 해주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나마 엄마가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해주는 거예요. 엄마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은 무엇이 있어요? 엄청난 희생이 있어요. 양보가 있어요. 배려가 있어요. 엄마라는 자기의 삶을 버려버려야 돼요. 그래서 엄마가 육아 스트레스로 우울증에 걸리고 심지어 자살까지 할 정도의 엄청나게 힘들어하는 것은 왜 그러냐면 자기의 삶을 다 갖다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이 아이는 이 외로움의 결정체예요. 이 아이가 온전히 나한테 기댈 수 있도록 해줘야 돼. 끝까지 힘들어도 이 아이가 내 머리를 밟고 올라서도록 해줘야 돼요. 이 아이가 내 어깨를 밟고 올라서도록 해줘야 돼요. 이 아이가 계속 내 손에 버틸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게 무조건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엄마는 희생을 해야 돼요. 그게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드러나니까 마땅히 해준다라는 것인데, 우리가 친구나 남편이나 아내나 누구 좋아하는 특정 누군가한테 외로움을 달래려고 집착한다는 것은 그 엄마의 희생을 요구하는 것과 같다. 그 희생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엄마가 아닌 이상 받아줄 수가 없다. 엄마도 그거를 다 받아주기에는 너무나도 엄청난 희생과 고통이 요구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이 외로움을 사람을 통해서 채운다는 것은 이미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불가능을 채우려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계속 전화하고 친구야 만나자, 술 먹자, 뭐하자 이렇게 해봤자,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와, 나 정말 행복하다, 나 정말 따뜻하다, 나는 정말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저는 하루하루가 기뻐요, 이런 생각을 하냐 이거죠. 아, 친구 만나고 떠들 때 그때는 좋았는데, 여자친구 만날 때 막 이렇게 할 때는 너무 좋았는데 돌이키고 나니까 왜 내 마음은 공허하지? 왜 나는 외롭지? 아, 부모가 나한테 충분히 사랑을 해준 것 같은데 왜 나는 공허하지? 나는 외롭지? 이렇게 결국은 자기 심리적인 배고픔, 외로움을 계속 안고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외로움을 주변 사람한테 달래려고 하는 순간 그 엄마가 육아 스트레스, 아이로 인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 희생을 해야 되고 고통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이 엄마도 아닌데 내 외로움을 달래줄까요? 아니에요. 그럴 수가 없어요. 이 인간은 자립을 해서 스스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한 사람이 이렇게 해버리면 이 사람이 못 도와줘요. 이 사람도 살아가는 삶이 있고 스트레스가 있고 그렇게 하면서 서로 이렇게 살아가다가 한번 기대고 이런 사람이 일어나고 이 사람이 힘들면 이 사람이 기대고, 이게 인간이 서로 외로움을 주고받고 달래면서 이렇게 같이 도움을 주고받고 살아가는 것이지, 이거는 애초에 불가능한 것과 같습니다. 원래 결국 내 주변 사람을 지치게 만들게 되고 그 사람도 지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마음의 병이 걸리거나 아니면 나를 떠나버리게 될 겁니다. 너 때문에 내가 지쳤어. 너의 집착 지긋지긋해. 이제 너라는 사람 꼴도 보기 싫어. 넌 나를 배려해주지도 않아. 넌 이기적이야. 너밖에 몰라. 너 그런 식으로 평생 외로움 달래려고 하면 네 주변에 아무도 없을 거야. 오히려 그런 식으로 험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 말은 인간을 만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인간은 서로 돕고 도우면서 살아야 됩니다. 근데 스스로 최소한 홀로 딛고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건강한 인간관계의 시작입니다. 내가 외롭다라는 것은 아, 내가 누군가에 기댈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해. 나에게는 대단한 신이 필요해. 내 마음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고 기댈 수 있는 누군가가 있어야만 해. 이렇게 하라는 우리의 무의식의 신호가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거냐면 내가 외롭다라는 것은 내가 내 자신을 의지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홀로 딛고 일어서라는 이런 건강한 무의식의 신호입니다. 그래야만이 더 이상 이 외로움이라는 중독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외로울 때는 이제 내 자신과의 만남을 준비해야 됩니다. 배가 고픈 사람들은 결국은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결국은. 근데 이 외로움이라는 것은 정신적인 허기, 정신적인 배고픔이에요. 외로움이 많은 사람은 대체적으로 사실 어린 시절 부모한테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일 확률이 아주 많아요. 아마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제가 99% 장담을 해요. 외로움이 많은 사람은 어린 시절 친구와의 이 건강한 어떤 소통을 하지 못했어요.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하거나 소외감을 당했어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충분한 사랑과 지지와 존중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어린 시절 이 사랑의 이 배고픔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뻥 뚫려버린 거예요. 마음이 공허해진 거예요. 이미 나는 성인이 됐는데 이 마음은 이미 배고픈 채로 공허한 채로 뻥 뚫린 채로 있어버리니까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아, 아파, 그렇게 되는 거죠. 창문이 깨져 있으니까 바람이 불어와도 아, 아프고, 그런 것처럼 내가 내 마음을 보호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너무 외롭고 마음이 시리고 아프니까 이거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나를 잠깐 막아줄 수 있겠지만 이 사람도 결국 떠나게 되니까 또 다시 마음이 아프고, 그러니까 또 이 사람 찾고 저 사람 찾고 이렇게 계속 사람들한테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외로워요. 저 좀 지지해 주세요. 전 당신의 힘이 필요해요. 도움이 필요해요. 물론 건강한 이런 도움이 아니라 이런 어떤 마음의 결핍으로 인해서 자꾸 이 사람들에게 이 외로움이라는 중독에 빠진다는 거죠. 중독이라는 의미는 어떤 거예요? 한번 이거에 빠지고 나서 아, 이제 괜찮다, 이제 너 없어도 돼, 이제 나 스스로 괜찮아, 이게 아니라 마약 주세요, 마약 주세요, 술 주세요, 술 주세요, 담배 주세요, 담배 주세요, 이런 것처럼 이 중독이 점점 심해져요. 나중에는 평생 이 중독에 빠진 중독자, 외로움의 중독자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마음속에 이 배고픔, 허기진 거를 채워줘야 돼요. 이거는 죄송하지만 사람을 통해서 채워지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어린 시절 받았던 이 상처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이 공허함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위로나 위안은 되겠지만 본질적으로 이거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없다. 이 세상에 그를 유일하게 채워줄 수 있는 사람, 이 세상에 그 어떤 외로움의 병에 빠졌던 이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바로 내 자신, 여러분 자신뿐이라는 거죠. 아무도 내 마음으로 못 들어와요. 근데 내 마음속에 이미 병이 들었고 외로움이 있는데 이 마음으로 누가 들어와서 이거를 못 채워준다는 거죠. 누군가는 내 마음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잠깐 있어줘서 나를 위로해 줄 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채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 내가 내 마음으로 들어가서 내 자신을 사랑해주고 내가 외롭지 않게끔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외롭다는 것은 내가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꼭 외로운 게 아니에요. 혼자라서 외로운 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 내 자신을 사랑해주지 못하고 내가 나를 외롭게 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외로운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외롭게 방치했기 때문에, 학대했기 때문에, 사랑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내 마음이 안 그래도 외로운데 더 외로워진 거예요. 그러면 그 외로움을 채워도 지금 될까 말까 이 중요한 시간에 여러분은 나는 저 사람한테 집착하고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뭐 하고 그러면서 자꾸 사람 만나고 자기 소중한 시간을 다 낭비해 가면서 누군가에 집착하고 그런데 시간을 다 허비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결국은 사랑 구걸이라는 것입니다. 외로울 때 그래서 저는 사람을 만나지 말라고 합니다. 당장 이게 도움이 되겠지만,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사람 만나지 말아요? 그럼 저 우울증에 걸려서 병 걸려서 저 혹시나 더 위험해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함부로 말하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외로울 때 사람 만나지 마라. 이것도 결국은 중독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저 사람이 온전하게 나를 외로움을 채워줄 수가 없어요. 나도 내 마음을 모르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내 마음을 온전히 알고, 그래도 그것도 끝까지 하루 이틀은 채워주겠지만 영원히 나를 이렇게 기댈 수 있도록 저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 있겠냐 이거죠. 언젠가 이 사람도 사라져버린다는 거죠. 나의 보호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외로울 때 사람 만나지 마세요. 그러면 그럴수록 더 외로움이라는 중독에 빠지게 되거나 아니면 저 사람이 나한테 사랑을 안 해주니까 나는 엄청난 상처와 트라우마 속에서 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수록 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자가 술로 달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이제는 떳떳하게 홀로 딛고 일어서야 되고 자기의 삶을 보호해야 됩니다. 이제는 내 자신과의 소중한 시간을 갖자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만나지 말고 이제는 내 자신을 만나자. 내가 외롭다는 것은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만나지 않았고 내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외로웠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사랑을 채우려고 이 외로움을 채우려고 이제 발버둥 치지 마시라 이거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점점 우리는 고통의 늪으로 빠지고 점점 중독에 빠지게 되고 나중에는 저 사람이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괴로움 속에서 고통에서 저 사람의 종이 돼버려요. 하인이 돼버려요. 시녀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또 상처받으면 또 다른 누군가를 찾아서 저 사람한테 또 종이 되고 하녀가 되고 저 외롭지 않게 해주세요. 저 버리지 말아주세요. 저 상처 주지 마세요. 저 안 그래도 외로워요. 저 약해요. 저한테 잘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평생 누군가의 어떤 결국은 보호막을 찾다가 결국은 점점 내 자신을 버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찾아 삼만리를 가지 마시라는 거죠. 그렇게 사람 찾아 삼만리 방황하고 떠돌지 말라는 거죠. 그러다가 미아돼 버려요.
아이가 엄마 찾으려고 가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외로움병에 걸린 사람은 나를 버리고 간 엄마 찾으려고 혼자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 이 무서운 세상을 혼자 가는 것과 같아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엄마 못 찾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엄마 찾을 생각 하지 말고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열심히 소꿉장난하고 TV 보고 잠자고 맛있는 거 먹고 있다 보면 언젠가 엄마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내 자신을 먼저 찾고 나서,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충분히 이제는 건강해지고 힘이 생기고 엄마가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나면 그때 가서 엄마 찾으러 가도 늦지 않는다. 그런데 기차도 못 타고 돈도 한 푼도 없고 엄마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엄마 찾으러 가다가 결국은 나쁜 아저씨들 만나가지고 유괴당할 수도 있고 오히려 이상한 데 갇힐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내 자신을 먼저 충분히 찾고 나를 건강하게 강하게 만든 상태에서 사람도 다시 만나고 어울리고 도움을 주고받고 그러면서 인간이 갖고 있는 외로움을 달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게 서로를 건강하게 기댈 수 있는 모습이지, 그렇지 않고 이 외로움을, 이 허기를 누군가를 통해서 채우려고 하는 순간 나는 엄마 찾아 떠나는 어린 아이처럼 비참한 어떤 슬픈 어떤 여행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내 자신을 먼저 찾자. 외로울 때는 다른 사람을 만나려고 하지 말고 내 자신을 최우선적으로 만나면 그 외로움이 충분히 채워지고 나서 행복해지고 나서 친구들도 만나고 사람들도 만나면서 건강한 관계를 하게 되면 상처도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 그런 어떤 좋은 어떤 삶을 우리는 만들어 갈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i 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